남친 집에서 남친이랑 펄펄 끓인 감자탕을 시켜서 국자로 푸는데 그만 고기 한 점이 제 손등에 떨어졌습니다. 너무 뜨거워서 소리까지 지르며 싱크대로 달려가 물을 틀고 데인 부분을 흐르는 찬물에 대고 있었습니다. 남친이 따라 나오더니 찬물에 손등을 식히는 저를 보며
조심 좀 하지. 괜히 아까운 물만 버리네.
하고 말했습니다. 저는 순간 너무 당황스럽고 서운해서 남친을 째려봤고 남친은 제 눈치를 보며 했지만 이미 완전 정 떨어졌습니다.
아프겠다.
저는 밥이고 뭐고 남친한테
너는 내가 화상 입어서 물 쓰는 것도 아깝냐? 완전 섭섭해. 결혼하면 이런 걸로 뭐라 할 텐데 내가 너랑 결혼할 수 있겠어?
하고 속상해서 눈물까지 핑 돌았습니다. 그런데 남친은 억울하다는 표정으로
쓰려고 생각했던 물이 아니니까 그렇지. 갑자기 물을 쓰게 되니까 나도 놀라서 그렇게 말한 거야. 내가 좀 알뜰해서 버릇돼서 그래.
하고 말했습니다. 순간이지만 저는 남친에게 어떤 존재였는지 확인했고 헤어지고 있습니다. 꼭 바람을 피거나 큰 사건이 있어야 정이 떨어지는 게 아닌가 봅니다. 남친은 끝까지 제 마음을 이해 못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이 정도로 끝내는 저야말로 진정으로 자기를 사랑한 게 맞냐고 따지는 문자나 보내고 있네요.